제육 주차 강의의 두 번째 주제는 갑신정변입니다. 먼저 임오군란 이후의 국내의 정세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청나라의 한국에 대한 간섭 및 영향력 증대 정책과 집권 세력인 민비 세력의 대청 사 대 노선, 즉 청나라에 대해서 사 대 하는 그런 노선을 당연히 뭐 임오군란을 청나라 군이 진압해 줬으니까 청나라가 힘이 더 세졌겠죠, 그렇죠? 그래서 청나라에 대한 민비 세력의 대청 사 대 노선 지속, 이런 것을 들 수 있겠습니다. 둘째, 개화당 세력의 정치 전면회의 등장과 사대당과의 갈등을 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뭐 일반적으로 개화당 이렇게 부르고 사대당, 상대적으로 사대당 이렇게 부릅니다. 이것은 사대당이라고 하는 것은 사 대, 그렇죠? 아까 사대주의라고 사대죠. 큰 것 섬기는 거. 그래서 기존의 보수파를 사대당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반대를 개화당, 개화 세력이라고 하죠. 어, 이 개화당 세력이 정치 전면에 등장하고 임오군란 이후에 또 사대당과의 보수파와의 갈등을, 갈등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구체적으로 화폐 당오전 발행을 둘러싼 개화파 김옥균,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한국에서는 개화파 김옥균과 민비 세력의 지원을 받은 독일 출신 외교 고문 멜렌도르프와의 갈등이 굉장히 심화되었습니다. 여기에 소위 보수파인 사대당의 개화당 세력 견제도 굉장히 강해졌고요. 세 번째는 한국을 둘러싼 청나라와 일본의 각축이 진행되는 가운데 한국은 천팔백팔십이 년 미국을 시작으로 해서 천팔백팔십삼 년에 영국, 팔십삼 년에 독일, 팔십사 년에는 이탈리아, 그 다음에 팔십사 년에 똑같이 러시아, 그 다음에 팔십육 년에는 프랑스 등과도 수호조약을 비준 또는 체결함으로써 본격적인 대외 개방을 완료하게 됩니다. 이것도 하나의 큰 배경이 되는 거죠. 그다음에 네 번째는 국제정치적으로는 안남, 비엔남이라고 했습니다. 비엔남 문제를 둘러싼 청나라와 프랑스 간 갈등이 고조되고 있었다라는 것도 하나의 배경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배경들 하에서 발생한 것이 갑신정변입니다. 그 갑신정변의 구체적 원인으로는 첫째, 무엇보다 한국 내에서의 개혁 개방 사상의 발전과 개화 세력의 형성을 들 수 있습니다. 좀 어려운 내용이긴 하지만 아, 십팔 세기의 실학자라고 하는 담원 홍대용, 그 다음에 연암이라는 호를 가진 박지원, 그 다음에 초정 박제가 등 한국의 후기 실학사상가로부터 박규수, 오경석, 유대치, 이동인으로 이어지는 초기 개화파, 그리고 김옥균, 박영효, 홍영식, 서광범 등으로 이어지는 급진개화파의 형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후기 실학사상가들과 인적으로 사상적으로 연계, 연계된 초기 실학사, 초기 개화파들, 또 초기 개화파로부터 공부한 지금 급진개화파가 형성됐다는 의미죠. 두 번째는 민씨 일가 중심의 친청 사 대 수구 세력의 김옥균, 박영효 등 개화당 세력 견제에 대한 위기의식이 고조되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그러니까 갑신정변의 배경으로서 첫 번째는 개화 세력의 형성, 두 번째는 이 민씨 일가 중심의 친청 사 대 수구 보수 세력들이 김옥균과 박영효 같은 개화당 세력 견제에 대한 위기의식이 굉장히 고조되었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는 앞서도 언급했지만 임오군란 이후 조선을 둘러싼 국제관계, 특히 청나라와 일본의 각축이 심화되는 상황이었다는 점입니다. 바로 이러한 것들이 갑신정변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배경이 되었다는 것이죠. 여기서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설명한 개화당, 개화파, 온건개화파, 급진개화파 여러 가지 복잡하지 않습니까? 이걸 아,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넘어가야 우리가 나중에 독립협회까지 넘어가는, 또 애국계몽운동까지 넘어가는 그 십구 세기 말부터 이십 세기까지의 근대 한국의 정치 외교를 이해하기 위한 중요한 시발점이라는 생각 때문에 아, 여러분들한테 개화파에 대한 이해를 돕는 차원에서 좀 어려운 내용이긴 하지만 급진개화파인 김옥균, 박영효의 사상과 온건개화파인 유길준의 사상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려 합니다. 먼저 온건개화 사상가라고 불리우는 유길준의 사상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물론 온건개화파에 대한, 에 속한 인물들이 다양한 사상적 정치적 스펙트럼을 보였기 때문에 온건개화파라는 것을 하나의 틀로 규정하는 것은 어려운 일임을 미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다만 유길준이라는 사람의 경우 당시 개화파로서의 급진적 측면과 함께 개화의 방법이나 갑신정변에 대한 태도, 또 국내 질서화 측면에서의 일부 보수적 성격 등이 잘 나타나 있는 인물이라는 점을 고려했음도 함께 밝히는 바입니다. 자, 유길준 한번 보실까요? 유길준이 왜 온건개화파의 사상가인지를 설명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유길준 사상만 하더라도 우리가 몇 줄을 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간단한 중요한 내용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유길준이라는 사람은 천팔백오십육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십사 년에 죽었고요. 양반 가문 출신으로서 초기 약 십 년간 정도는 유학 중심의 한학, 한문으로 된 공부죠. 한학을 배웠으나 십오 세 무렵 당시 개국파로서 개화사상의 선구자로 평가되는 북학파 박지원, 아까 설명드린 소위 후기 실학사상가의 대표자였던 연암 박지원의 손자 박규수를 알게 되고 스무 살 때 천팔백칠십오 년에는 김옥균, 박영효, 서광석, 김윤식과 같은 사람들과 함께 박규수로부터 직접 지도를 받게 됨으로써 과거 공부를 이제 그만두고 외국어와 국제법 등에서 등에 대한 공부에 주력하게, 주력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그에게 세계에 대한 인식의 폭을 확대시켜 준 것은 일본과 미국에서의 유학생활을 통해서 서양의 지식과 서양의 발전상을 직접 경험할 수 있게 된 것에 기인한 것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유길준은 스물여섯 살이 되던 천팔백팔십일 년에 김윤식, 어윤중 같은 아, 온건개화파 사람들이죠. 김윤식, 어윤중 등 신사유람단의 수행원으로 일본을 방문했고요. 일본 한국 최초의 일본 유학생으로서 그 다음 해까지 일본 계명진보 사상의 대표자였던 후쿠자와 유키치, 여러분들 뭐 들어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후쿠자와 유키치, 복택 유기라고 해서요. 지금 일본에서 가장 화폐 중에 가장 큰 돈이 일만 원, 일만 엔권인데요. 이치만엔에 들어가 있는 후쿠자와 유키치, 게이오 대학을, 일본의 게이오 대학을 세운 사람이죠. 후쿠자와 유키치가 운영했던 동경의 게이오 기주쿠라고 하는 경흥의숙에서, 이게 게이오 대학의 전신입니다. 경흥의숙에서 후쿠자, 후쿠자와의, 후쿠자와 유키치의 지도를 받으면서 서양 학문 및 서양인과의 접촉을 통해서 신지식을 습득했습니다. 또한 이십팔 세 때 천팔백팔십삼 년에는 조미수호 통상조약 이후 파견된 법인사 수행원의 자격으로 미국을 방문했어요. 그리고 민영익의 도움으로 한국인으로서는 역시 최초의 미국 유학 생활과 유럽 견문을 마치고 다음에 귀국했습니다. 어, 이 사람은, 유길준이라는 사람은 최초의 일본, 아, 한국 유학, 일본의 유학자, 또 미국의 한, 저기, 유학한 학생, 학생 아니, 유학, 유학한 사람이죠. 그 후 약 칠 년 동안은 보수파에 의해서 연금 생활을 했고, 이 시기에 그동안 일본과 미국 유학에서 얻은 지식과 자신의 사상을 접목시킨 그 유명한 서유견문이라는 책을 집필하는 등 저술 활동에 몰두했습니다. 그리고 천팔백구십이 년 연금이 해제된 이후에 천팔백구십사 년부터 천팔백구십육 년까지 김홍집, 김윤식, 어윤중 등 다른 온건개화파 인물들과 함께 갑오개혁, 우리가 앞으로 배워야 될 것인데요. 갑오개혁의 주도적 인물로 활약했던 사람입니다.
이와 같은 행적, 우리가 보통 이와 같은 행적이라고 하죠. 행적은 이제 한 사람이 태어나서 죽기까지의 있던 일을 적은 것을 어려운 말로 우리가 행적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을 가진 유길준의 사상 전반을 검토하는 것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양이 너무 많고 어렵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는 앞서 언급했듯이 유길준을 온건개화파의 대표자로 파악하는 근거로서 개화론, 개화에 대한 설명 정도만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어려워도 여러분들 좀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유길준에게 있어서 개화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모든 일이 지극히 선하고 매우 아름다운 경지에 이르는 것이라고 규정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삼강오륜, 그렇죠? 유학적인 삼강오륜, 뭐 부부유별, 뭐 부자유친, 군신유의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삼강오륜의 행실을 돈독히 해서 인간의 도리를 아는 것, 그 다음에 학문을 연구하여 만물의 이치를 밝히는 것, 그 다음에 국가의 정치를 정대하게 해서 백성이, 즉 국민이 태평을 누리도록 행복하게 살도록 하는 것, 그 다음에 법률을 공평하게 해서 백성이 억울한 일이 없도록 하는 것, 그리고 기계의 제도를 편리하게 하여 인간에게 이롭게 쓰이도록 하는 것, 그리고 물품의 제작을 정밀하게 해서 인간의 생을 풍부하게 하고 거칠고 조잡한 일이 없도록 하는 것 등이 바로 개화의 내용으로 제시되었습니다. 개화는 이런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는 또한 천하고금의 옛날에 지금이나 세상의 어느 나라든지 이와 같은 내용을 가진 개화에 완벽하게 먼저 도달한 국가는 없고, 다만 한 국가에 개화한 사람이 많은가, 또는 반쯤 개화한 사람이 많은가, 아니면 아예 개화하지 못한 미개화, 미개화한 사람이 많은가에 따라서 개화국과 반개화국 그리고 미개화국으로, 미개화국으로 구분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개화란, 개화한 사람이란 모든 일과 사물을 탐구하고 경영하여 항상 새로워지기를 지향하고 진취적인 기상을 유지하고 나태함이 없으며 귀천이나 귀하고 천한 것, 강약, 강하고 약한 것에 차별 없이 모든 다른 사람들을 대하고 또 국민들과 합심해서 개화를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다. 이게 개화한 사람이다 라는 것이죠. 다음으로 반개화한 사람이란 이와는 달리 사물을 연구하거나 경영하는 데 힘쓰지 않고 아주 고루한 옛날에 있는 옛날에서 전통적인 그런 태도만을 유지하고 또 자신만을 높이고 귀천 강약의 차별로 타인을 대하고 또 국가적인 개화에는 무관심한 채 오직 자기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사람을 말하고, 이게 반개화한 사람이다.
미개화한 사람이라는 것은 아예 개화라는 것에 무지하고 아무것도 모르고 기강과 예법조차 없는 가장 불쌍한 사람을 이루는 것이다. 그렇죠? 아, 참 재미난 표현이죠. 그렇죠? 개화국과 반개화국, 그 다음에 미개화국, 또 개화한 사람과 반개화한 사람과 미개화한 사람. 특히 중요한 것은 아, 유길준 얘기한 것처럼 세상에 완전히 개화한 나라는 아직 없다라는 것이죠. 다 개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중이다라는 거죠. 다만 국가를 구분할 때 좀 개화한 사람이 많은 쪽, 그렇죠? 그다음에 반개화한 사람이 많은 쪽, 그 다음에 미개화한 사람이 많은 쪽에 따라서 개화국, 반개화국, 미개화국 나눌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볼 때 유길준에게 개화라고 하는 것은 결국 삼강오륜으로 대표되는 동아시아의 전통적인 정치사회적 규범을 유지하는 범위 내에서 인간으로서의 법적 권리의 평등성을 확보하고 사회적인 비생산성을 타파하는 동시에 제도 및 과학기술적 측면에서의 지속적인 발전적 변화를 이루어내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기존 질서를 유지하느냐 하지 않느냐는 문제입니다. 그렇죠? 완전히 사회가 개화된다는 것은 기존의 전통적 질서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새로운 신질서가 나와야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것까지는 못 간다는 거죠. 유길준의 개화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동아시아 전통적인 규범은 놔두고 그 안에서 법적 권리의 평등성이라든가 사회적 비생산, 비생산성을 타파하고 제도나 과학기술을 발전시키자라는 얘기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게 온건개화파의 핵심적인 측면이죠. 이와 같은 관점에서 본다면 유길준은 특히 군신질서를 근간으로 하는 유학의 차별적 계층 질서 자체에 대한 근본적인 인식의 변화 여부가 개화의 정도를 가늠하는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당시의 군, 군주와 신하 간 그리고 군주와 백성 간 위계적 계층 질서의 불가피성을 인정하는 토대 위에서 특히 서양의 지식에서 넘어온 서양의 근대화, 근대성에서, 근대성 또 서구 시민, 시민권 사상에서 넘어온 인간의 자유권과 평등권에 기초한 법적 제도적 발전 여부만을 개화의 기준이라고 설정했다. 기준으로 설정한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한계는 개화의 방법과 관련해서 유길준이 소위 수구당, 사대당이죠. 보수파의 보수적 태도는 물론 앞으로 살펴볼 갑신정변의 주체인 개화당의 급진적인 변혁 방법을 비판하는 것, 비판하는 태도에서도 뚜렷이 나타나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먼저 그는 개화하는 과정은 국가적 특수성에 따라서 다를 수밖에 없으며, 즉 실상의 개화, 즉 진정한 개화란 특정 국가의 처지와 시세에 합당해야 한다는 인식하에 개화당의 경우, 즉 김옥균, 박영효 같은 나중에 보겠지만 갑신정변 주도 세력이죠. 개화당의 경우에는 외국의 것만을 좋다고 하고 자신의 것은 무조건 나쁘다고 본다는 점에서 개화의 죄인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여러분 좀 어렵지만 이해하시죠? 그렇죠? 그러니까 개화란 것은 국가 특수성에 따라 다른 것인데 김옥균, 박영효 같은 그런 소위 급진개화파 사람들은 우리 건 다 나쁜 것이야. 그렇죠? 빨리 서양 걸 배워야 돼. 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른 외국의 것만을 좋아하고 자신의 것은 무조건 나쁘다 라기 때문에 개화의 죄인이다 라고 비판했습니다. 동시에 집권 보수파인 수구당의 경우에는 바로 폐쇄관이라든가 차별관에 기초해서 외국인이면 무조건 이적이다, 나쁜 놈들이다 라고 하고, 또 외국의 문물은 쓸모없는 것으로, 그렇죠? 외국의 문자는 천주학, 즉 캐톨릭이라고 비판해서 취하지 않고 배우지 않고 오직 자기 자신만이 천하제일인 것처럼 생각하는 그런 배타성과 고루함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개화의 원수다, 개화의 원수다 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니까 온건개화파의 입장에는 그 급진개화파의 소위 한국의 모든 것을 급하게 급진적으로 변화시키자라는 것도 자신, 자신의 것은 다 나쁘다고 보는 개화의 죄인이고, 동시에 현재 보수파들은 외국 건 아무 쓸모없는 것이고 자기만을 지키려고 하고 자기 것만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개화의 원수다라고 하는 그 중간쯤에 위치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는 것이죠. 이러한 비판을 바탕으로 해서 유길준은 오늘의 형세를 참, 참작하여 피차의 사정을 비교함으로써 그 장점을 취하고 단점은 버리는 것이 바로 개화의 방법이다 라고 하고, 또 개화하는 일이란 타인의 장점을 취할 뿐만 아니라 자기의 훌륭하고 아름다운 것을 보존하는 것에도 그 목적이 있다라고 함으로써 그가 당시의 개방개혁론을 전개하는 데 있어서 점진적이고 중도적이고 개량적인 입장에 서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개화에 대한 개화에 관한 유길준의 논의는 곧 그의 정치 목표가 왕조체제, 즉 제왕권의 유지를 전제로 한 범위 내에서 법적, 제도적 개혁을 통해서 당면한 대내적 위기를 극복하는 데 있었음을 나타내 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주, 주의하실 필요가 있어요. 여기서 유길준이 비록 정치 질서 자체에 대한 근본적인 비판을 수행하지 않고 오히려 급진적 변혁을 요구했던 갑신정변 주도 세력의 개혁 방법론을 비난하는 입장에 서 있었다 하더라도 그의 인식이 문호개방기의 동아시아 삼국에서 공통으로 나타났던 중체서용론 또는 동도서기론을 전개한 사람들과는 다르다라는 점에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우리요? 양무운동할 때, 그쵸? 양무운동할 때 아, 장지동의 중체서용론, 양무에 대한 그렇죠? 중국을 몸을, 중국의 것을 지키면서 서양의 과학기술 받아들이자 하는 소위 중체서용론, 또 동쪽의 도와 서, 서양의 아, 기술 하는 동도서기론, 이것과는 소위 유길준의 논의는 다르다는 것을 꼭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중국 양무운동에서 살펴보았던 중체서용론 또는 동도서기론적 입장은 군주권의 유지뿐만 아니라 지배계층의 입장에서 사회 내 계층 간 신분적 차별 질서와 그 다음에 중국 중심의 대외적 화해 질서 간의 공고화를 근간으로 해서 단지 서구의 군사기술 또는 국가를 부유하게 하는 수단으로서의 수용만을 통해서 위기 극복과 국가 발전을 이룩하려고 했던 것을 주장함으로써 기본적으로 인간에 대한 어떤 생각, 세계에 대한 생각 자체가 근본적인 유교적인 생각으로부터 변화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반면 유길준의 입장은 정부의 역할이 명확히 소위 소외계층까지 포함하는 모든 국민의 법적 권리, 즉 자유권과 평등권을 보장하는 동시에 개체성의 바탕을 둔 능력 발휘를 가능하게 하며 또한 다수 피지배 계층의 생존권은 물론 이익 추구권까지도 보호해야 한다. 그리고 대외적으로는 국가 간 원만한 관계를 유지해서 국가적 위기를 초래하지 말고 국가의 독립성을 지속적으로 보존하는 데 있다는 점을 강조하는 등 근본적으로 평등관과 개방관을 토대로 하는 근대적인 것이었음을 여러분은 꼭 이해해야 됩니다. 결국 유길준의 정치 목표는 왕권의 권위 질서라는 동아시아 전통의 권력 체제에 대한 근본적인 변동은 없이, 그러나 그것을 제외한 모든 측면에서는 유학적인 신분적 차별 질서를 탈피해서 다수 피지배 국민, 피지배 계층의 생존권과 이익권을 보호하고 국민 개개인의 자유성, 평등성, 개체성을 인정한 토대 위에서 서구의 선진적 제도와 문물의 수용을 통해서 이를 뒷받침할 법적, 제도적 장치를 마련함으로써 점진적인 대내적 개혁, 즉 개화를, 그가 생각하는 점진적 개화를 이룩하라는 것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유길준의 개화론에서 보이는 이와 같은 전근대적인 측면과 근대적 측면의 혼합, 어떤 게 있을까요? 전근대적인 측면이라고 한다면 왕권 질서를 그대로 유지하자는 것. 그렇죠? 근대 측면은 뭡니까? 근대성이 뭡니까? 결국 자유평등의 의미죠. 그렇죠? 인간이 자유롭게 직업을 선택하거나 인간은 기본적으로는 원래 평등하게 태어났다라는 것이죠. 이런 거에 대한 그, 그런 근대적 측면의 혼합은 그의 인간에 대한 문제를 나타내는 인성론, 도덕의 문제를 보는 도덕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질서관 등 그의 전사상을 통해서 이러한 혼합론이 지속되었고요. 결국 이것이 온건개화파로서의 유길준을 특징짓는 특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여러분 어렵죠? 그죠? 우리가 역사 중심의 정치 외교사를 하다가 갑자기 또 사상을 하니까 어렵죠. 그렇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유길준으로 대표하는 온건개화파의 특징이 뭐냐? 왜 자꾸만 저 교수님은 온건개화파, 급진개화파 하고 온건개화파에 의한 어, 개혁, 급진개화파에 의한 개혁 이런 얘기를 하느냐 할 때 여러분들이 혼란 올까 봐 어, 말씀드린 겁니다. 온건과 급진의 어, 문제는 현재의 체제를 그대로 유지하는 범위 내에서, 특히 왕조 체제죠. 왕이죠. 어, 왕의 왕권 중심의 체제를 유지하는 범위 내에서, 그렇죠? 그 밑에 나머지 모든 것들을 자유롭고 평등하게 어, 사회를 발전시켜야 되는 쪽을 보는 게 온건개화파고요. 급진개화파는 아니다. 완전히 왕조 체제도 바꿀 어, 입헌군주제 같은 거로 바꾸는 그런 어떤 보다 급진적인 어, 사회 변혁을 요구했던 것이 급진개화파고, 또 온건개화파는 개화의 속도에 있어서도 천천히, 그렇죠? 조금씩 점진적으로 개량적으로 개화를 해 나가야 된다는 생각이고, 급진개화파는 아니다. 지금 당장 바로 바꾸지 않으면 더 이상 시간이 없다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개화의 내용과 개화의 방법과 개화의 속도에 있어서 온건개화파와 그다음에 급진개화파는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온건개화파의 가장 중요한 대표자가, 그리고 사상을 아주 체계적으로 전개한 사람이 유길준이라는 사람이고요. 혹시 여러분들이 기회가 된다면 유길준의 서유견문을 읽으면 상당히 여러분 재밌다라는 생각을 아마 갖게 될 것입니다. 이상에서 제삼 차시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사 차시에서는 이러한 유길준의 온건개화론과 다른 방향으로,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전개되었던 급진개화파 김옥균과 박영효의 개화에 대한 논의를 비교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